자, 잠깐. 아직도 구독 안 했냐? 좋아요만 합격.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왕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 일대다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 또 주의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사실 상반기 공채, 큰 공채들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갔지만 아직도 계속해서 면접이 있는 게 확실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회사마다 면접 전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준비하는 구조화된 채용, 구조화된 면접이라는 방식에서 다대다 면접 중심으로 하긴 하지만 아주 간혹 가다가 다대일이라는 면접 형태를 띄는 곳이 있습니다. 경력에서는 일반적으로 다대일 면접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신입에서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구조화된 채용, 구조화된 면접이라는 방식이 점점 더 발전하면 할수록 굳이 앞에서 면접 안 봐도 되는 사람이 사전에 걸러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다대다, 다대일, 일대일 어떤 형태의 면접을 만나던 건 간에 우리의 솔루션 뭐죠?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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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이거 하나로 어떻게 돌파하는지, 그리고 이게 필살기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필살기가 얼마나 신박한 <laughs> 개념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요, 면접이라는 거는 일 대일이 맞아요. 또는 다대일. 이게 원래 면접이라는 형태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공채라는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이걸 마치 고시처럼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사람을 면접 봐야 되는, 또 신입 중심으로 커리어가 시작되는 우리나라의 이 산업 구조 특성상 발생된 그런 현상이에요. 물론 이제 외국에서라든지 외국 기업도 일부 다대다 면접 보는 경우가 있지만 메인은 아니라는 거, 흔치는 않습니다. 어, 대부분은 다대일이 진짜 면접이라고 하는 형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다대일의 면접과 다대다의 면접의 특징이 뭘까? 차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다대일 면접과 다대다 면접의 차이는 면접관에게 주어진 시간의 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명을 뽑기 위해서, 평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할애받는가, 어떤 환경이 주어지는가, 결국 이 차이라고 할 수 있죠. 다대다 면접은요, 면접관들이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사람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일단 일 분 자기소개 들으면서 자료도 해석해야 되죠. 여러분이 어떤 질문할지도 찾아야 되죠. 여러분이 하는 말도 평가도 해야 되죠. 한 번에 쿼드 코어가 들어가야 돼요. hexacore까지는 아니지만 그 많은 것들. 근데 hexacore까지도 갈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의 눈빛, 표정, 진정성, 눈의 흔들림, 동공지 이런 걸 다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짧은 시간 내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해석해야 되거든. 그래서 사실 다대다 면접은요, 면접관 입장에서 굉장히 힘든 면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여러분에게 좀 이상한 질문도 하게 되고 여러분을 배려하지 않는 질문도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확률이 높은 것 뿐입니다. 자, 그에 비해서 다대일 면접은요, 예전에는 눈 여덟 개가 네 명을 관찰했다면 이제는 네 명의 사람이 여러분 한 명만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질문이 예리하고 날카롭고 꼬리 질문에 연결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대일 면접은 옆에 면접관이 다른 질문을 해주는 동안에 이것들을 근거를 요약해서 여러분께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질문 방식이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도 이 다대일 면접을 앞둔 분들이 이런 오해를 하고 계세요.
다대다보다는 다대일이 여유도 있고 시간도 풍성하니까 제 얘기를 조금 더 여유 있게 해도 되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하세요. 맞기도 하지만 아니기도 합니다. 저는 오히려 부정적인 입장에 가깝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말이 많아진다는 건요, 곧 뭘 뜻하냐면 여러분의 실수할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말이 많아지면 여러분의 말에 허점이 많이 생기겠죠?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면접관이 놓치지 않고 딱 질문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예요. 최근 우리가 연습하고 연구하고 실행되고 있는 구조화된 면접, 구조화된 채용 핵심이 뭐라 그랬어요? 논리적 오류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의 신뢰성, 일관성을 검증하는 거가 이 모든 구조화된 채용 핵심이죠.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기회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틀린 건 아니야. 하지만 그 친절이 잘못해서 여러분들을 역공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건 여러분에게 연결된 얘기인데요. 좀 더 친절하게 잘 설명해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의 준비 소요가 양산돼요. 우리가 원래 준비했던 대로 두 갈씩 수치하는 필살기만 딱 던진다 생각을 하면 사실 짧게 하는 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거를 여유 있게 설명해야지, 더 잘 설명해야지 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을 정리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암기하고 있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이걸 잘 전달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의 양은 많아지고 정작 면접장에 가서는 말이 꼬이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면접은요, 마인드셋이 내용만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면접의 두 가지 기전이 머릿속을 정리하는 거, 이걸 말로 내뱉는 거. 그래서 이건 연습해야 될 내용이고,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안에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내가 이 회사에 뽑혀야 될 확실한 이유가 있어. 나 안 뽑으면 이 회사 후회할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정확하게 던져줘야 되거든. 자신감을 갖는 방법은 뭐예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아주 컴팩트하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면접관들은 여러분을 뽑아야 될 이유를 찾는 데에만 관심이 있어요. 자, 다대 일인 경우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고 다대다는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 아니에요. 둘 다 면접관은 여러분에게 별 관심이 없어요. 너무 뼈 때리나? 관심 있는 건 딱 하나. 여러분을 뽑아야 될 이유, 그 근거를 찾는 데 관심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간략하게 세 가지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미 너무 많은 곳에서 이 모든 걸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여러분께 드렸기 때문에 이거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데 그래도 세 가지로 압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론은 필살기야. 이거는 뭐 답정너죠. 근데 이 필살기를 더 많이, 더 여유 있게 준비해서 가야 돼요. 제가 필살기 구조들을 정리했고 그거를 내일, 내일 이 영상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필살기에도 레벨이 있어요. 필살기, 빌살기, 밉살기. 메인 필살기와 서브 필살기가 있단 말이죠. 이걸 다 준비하세요. 자, 다대 일일수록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을 더욱더 집중 검증하고 여러분들의 일관성을 보는 거라 그랬죠? 필살기를 많이 준비해서 가셔야 돼요. 다대 일일 경우는 최소한 다섯 개, 많게는 일곱 개까지 준비해서 가셔야 여러분들의 핵심 질문에 대한 답변이 대부분 이루어질 겁니다. 두 번째는요, 어떤 질문이 오든 필살기로 답변하는 연습을 하세요. A라는 질문이 와도 필살기, B라는 질문이 와도 필살기, C라는 질문이 와도 필살기로 답변하는, 어떨 때는 필살기, 어떨 때는 필살기, 어떨 때는 밉살기로 답변하는 연습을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연습 외엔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필살기로 답변하는 것을 연습하시고 면접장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를 돕는 프로그램이 바로 워크샵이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크샵에 참여 못하시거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드리면요, 모든 질문에 필살기로 답변하는 노하우는 뭡니까? 역량으로 답하는 거예요. 역량으로 답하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아셔야 될 건 뭐예요? 역량 구조도죠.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모든 질문에 내가 그걸 잘할 수 있는 역량, 이 역량의 근거는 숫자, 숫자의 근거는 경험이에요. 이 플로우를 따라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또는 그동안 했던 경험 없다면 지금이라도 경험을 만들어서 어떻게 답변할지를 연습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절대로 절대로 피해야 될 게 있어요. 임원 면접과 동일합니다. 절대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죠. 절대 회피하지 말라 그랬죠. 내가 잘 몰랐어. 그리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모르는 부분이야. 그냥 솔직하게 인정하세요. 그거를 회피하려고 하는, 숨기려 할 때 여러분의 진실성이 오히려 크랙이 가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미 면접관의 속마음이라는 재생 목록에서 여러분들을 낚시하는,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질문을 최대한 답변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쭉 내용을 훑어보시면서 그 질문을 왜 하는지, 그 질문을 어떤 식으로 답변하면 되는지, 여러분의 마인드셋과 여러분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에 대해서 학습하시고 면접에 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임원 면접 전날 반드시 해야 될 게 책읽남 정주행이라고 그랬어요. 자, 다대일 면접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것은 면접관의 속마음이라는 재생 목록을 정주행하고 연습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결론. 형님이 다 올려놨어.